이동엽 선수가 공을 가지고 있고요. 왼쪽으로 뿌립니다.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석점 들어갔습니다. 8대7 한 점 차. 이동엽 오른쪽으로 몸을 부딪히면서 페인트 존까지 왔습니다. 볼 외곽으로 우중간 잡자마자 쏩니다. 들어갔습니다. 이동엽의 석점.
지금 힉스 선수가 돌파 이후에 지금 볼의 흐름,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 들어서는 이제 경기장 거의 관중 출입이 거의 막혀있기 때문에 이렇게 랜선 응원전이 활발히 펼쳐지고 있습니다. 양홍석 빠르게 올라가는 허훈 스피드를 높입니다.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넘어지면서 어렵게 패스가 전달됩니다. 약 10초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브라운에게 브랜든 브라운 막혔어요. 힉스의 block shot. 그리고 속공 기회입니다. Outnumber. 다시 아이자 힉스 가볍게 마무리. 골밑 투입 잡아내지 못했고 shot clock 쫓깁니다. 그대로 던집니다. 자, 공 잡아냈고 삼성의 공격 지시했던 이동엽 선수였고요.
예,
수비를 바꿨습니다. 안쪽 투입 김준일 골밑 득점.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72대 64입니다. 케네디 믹스 오른쪽 선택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석점 성공.
아직
허훈이 빠르게 하프라인 넘어왔습니다. 바깥쪽 내줬고요. 박준영 석점 실패.
지금 KT는 너무 3점만,
점수차를 어떻게든 조금 좁혀서 긴장감을 좀 높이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예, 그렇죠.
예. 케네디 믹스 김준일 외곽으로 빼주고 다시 한번 이동엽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이어지겠습니다. 작전 타임 이후에 첫 번째 공격 볼을 놓치면서 턴오버. 이동엽 그대로 올라갑니다. 레이업 득점.
좋아요. 확실히 이동엽 선수가 높이가 있기 때문에 허훈 선수를 전혀 의식하지 않죠.
예. 바운드 패스 골밑 찬스를 만들어줍니다.
아, 지금은 믹스 선수,
이동엽의 2점. 두 선수가 서로의 역할을 바꿨습니다. 자, 공을 한번 더듬었고 일단 브랜든 브라운 지켜내나요? 몸을 날립니다. 몸을 날렸어요. 공을 뺏어내고 있는 서울 삼성. 케네디 믹스 가볍게 2점. 물리적으로는 따라갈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기는 한데요. 글쎄요. 지금 부산 KT의 분위기가 많이 가라앉았습니다.
예, 지금 브라운,
알겠습니다. 박지원 선수가 바짝 붙어주고 있고요. 가로채기 실패. 바운드 패스 연결 그대로 올라갑니다. 득점 되지 않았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아, 오늘,
자세를 낮추면서 이동엽 스크린 걸어줍니다. 바운드 패스 아이자 힉스 더블 클러치 득점. 운동 능력을 과시하고 있는 아이자 힉스입니다. 자, 수비가 타이트합니다. 공을 뺏었어요.
아, 또 이동엽이에요.
예. 자세를 낮춥니다. 이동엽, 김종범 수비, 김준일의 스크린.
아이자 힉스 석점 들어갔습니다. 10분여 정도 남아있는데요. 여전히 두 팀 간의 간격은 큽니다. 이동엽 띄워줍니다. Alley-oop 플레이 김준일.
아, 이동엽 선수 오늘 경기 운영 능력이 대단합니다.
네. 였던 3쿼터부터 점수차가 벌어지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에는 단 한 번도 리드를 빼앗기지 않았어요.
예, 그 중심에는 이 선수가 있었죠. 이동엽 선수가 보여준 활약은 뭐 기록상으로 보여주는 수치도 있겠지만 상당히 안 보이는 그런 리바운드 참여 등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13득점, 어시스트 7개, 리바운드 4개를 잡아냈던 이동엽 선수였고요. 승부처였던 3, 4쿼터의 활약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뭐 본인 득점도 좋았지만 팀원들을 살려주는 어시스트가.
많은 팬분들이 응원해주고 계시잖아요.
네.
신년 인사 겸 해서 팬들에게 인사 한마디만 해주세요.
2020년에 모든 사람들이 조금 힘들었는데 21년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뤘던 소망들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